네, 안녕하세요. 저는 23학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20살, 지금 이과대를 맡고 있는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은 전공 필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공 선택만 있는데 1학년들은 보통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 입문, 그다음에 저널리즘론을 주로 듣고요. 2학년부터는 커뮤니케이션사, 커뮤니케이션론, 영상 제작 입문, 신문보도 편집론, 기사 작성 실습 이렇게를 좀 주로 듣고요. 이제 3, 4학년부터는 이론과 실습 과목들이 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자신의 진로에 맞게 여러 가지 과목들을 듣는 것 같습니다. 신입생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과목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입문을 꼭 들으라고 해주고 싶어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입문은 이제 앞으로 이 학과에서 수업에 들어가면서 꼭 필요한 정보들이 거기에 대부분 다 있기 때문에, 물론 신입생들은 다 그걸 대부분 듣지만 그래도 가끔 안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꼭 거기서 앞으로 내가 어떤 과목을 배워가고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고 그런 것들을 그 과목에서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과는 소모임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데요. 이제 소모임 총 6개가 있는데 축구 소모임 3AM, 그 다음에 라디오 소모임 아메바, 사진 소모임 빛그림, 단편영화 소모임 몽중인, 연극 소모임 가면의 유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잡지 소모임 툰까지 굉장히 여러 분야의 소모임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다양하게 하며 또 진로를 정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거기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제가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야 될까, 어떤 방향을 잡을까를 좀 고민할 수 있는 좋은 소모임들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평점 2.0을 일단 넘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최소 120학점 이상의 이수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영어 강의를 4개를 들어야 하는데요. 영어 강의 4개 중에 2개는 꼭 전공 과목으로 영어 강의를 들어야 합니다. 근데 저희가 필수로 들어야 하는 EAS라는 과목이 있는데 그 과목들 2개가 이 전공 이외에 나머지 2개의 영어 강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 과목, 이 제한을 충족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졸업 논문을 작성하면 됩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이 과 자체가 굉장히 여러 가지 분야로 진출할 수 있는데요. 광고 홍보 쪽으로 같이 공부를 해서 광고 쪽으로 진출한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고, 오히려 통계학과나 이런 쪽과 같이 공부를 하셔서 통계 쪽으로도 많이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는 이제 언론, 기자 쪽으로 많이 가시고, 이제 방송국 일을 같이 하면서 PD 쪽으로도 진출하시는 선배님들도 많이 봤습니다. 일단 이 과가 어떤 과인지를 먼저 좀 많이 공부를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이 과 자체가 학교마다 굉장히 편차가 크거든요. 어떤 학교는 언론을 중심으로 공부하는 학교도 있고, 어떤 학교는 방송을 중심으로 공부하는 학교도 있어요. 저희 학교는 언론을 중심으로 공부하는 학과인데, 그런 것들과 이 학과에서 하는 수업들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좀 알아오시면 이제 앞으로 학교 생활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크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과가 되게 분위기가 좋아요. 선배들과 후배들 간의 이런 교류도 많고, 특히 소모임을 통해서 정말 많이 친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신입생분들 오시면 약간 부담 갖지 마시고 선배들도 좀 기다리고 있으니까 마음껏 말 걸고 밥 한번 먹자고 걸고 그렇게 좀 친하게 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컴과에서 만나요. 안녕!